안녕하십니까, 록키짱TV 할말만 해라 이승록입니다. 오늘 깔치 잡으러 왔습니다. 깔치 어, 문의하러 왔다가 저번주에 또 오고 간간히 오는데 깔치가 씨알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깔치 채비를 해가, 솔직히 깔치 이 낚시는 내가 내만서 하는 건 처음이고, 저 먼바다 가서 성상하는 거는 제가 많이 해봤는데 오늘 처음 해보면 해보는데 금방 한 마리 잡았어요. 영상 켜기 전에 한 마리 잡았는데 옆에 계시는 분이 지금 네 마리 잡았는데 인사 좀 같이 하자 한 게 안 할라 크네요. 나중에 한번 화면 비치면 한번 소개를 한번 하고, 같이 잘 잡는 분이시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시다. 이거 채비는 엠엘대고 내나 애깅대입니다. 애깅대에 그 채비 그냥 이래갖고, 이거는 루어 낚시가 아니고 말 그대로 이 밑에다가 꽁치를 달아갖고 하는데, 루어도 무긴 무는데 꽁치가 빨라요. 빠르고 씨알이 한 삼지에서 사지까지 지금 나옵니다. 이 위치가 보면 요 칠천도 가깝, 가깝게 짬낚시이기 때문에 제가 직업이 또 새벽에 또 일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잠깐 짬낚시 하러 왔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
야, 그분은 거기 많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?
방학생때 개성입니다. 그런데
초배님, 잘 돼가고 있습니까? 대답을 안 합니다. 어, 애기 두 개 해무서지. 끄다고 나면.
집에 가고 응, 아니 대충 해놔놓고 이거하고 저기다
같이 씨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이십니까? 이 까치. 삼지. 어, 뭐고?
고양이
와, 이거 씨, 까치 들이면 있겠네. 고양이 까치 내놔갖고 울어서 삽니다. 와, 됐다, 됐어. 무섭다, 무서워.
안 갔다 올게.
와, 이거 안 까봤는가? 무슨 가 오, 땡긴다, 땡긴다, 땡긴다. 땡긴다, 땡긴다. 소리야, 쭉 땡긴다, 금방.
어, 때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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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 때렸다.
물었다, 물었다. 진짜 물, 물었다. 우와. 물었습니다, 물었습니다. 야, 까지, 까지나 물었다. 우와. 우와, 시야 좋습니다, 시야 좋습니다, 이거 지금. 우와. 우와, 이 장난 아니다, 형님. 빨리 오소.
그래가 좀 안 좋나?
어, 들어가 안 죽는 것 같다. 우와. 어, 손목이 아프다, 손목이 아파.
밑에 잡아요.
와. 우와, 힘 존나 센데. 우와. 우와. 와, 이거 크다, 야, 이거는.
오씨, 뭐고?
와.
개구리가.
어, 와. 우와. 우와. 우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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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크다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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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내, 이거 내가 잡은 거 맞지? 우와. 삼지입니다, 삼지. 와, 시야 좋습니다. 형님, 이거 내가 잡았습니다.
웃긴다.
형님, 줄, 낚시 빨리 들어가는 내가 잡았어요.
내 낚싯대 가가잖아.
야, 이 뭐 시키 나왔다, 이 뭐니? 아, 꽁치가. <laughs> 아닙니다, 형님.
너무하네.
일티, 일티.
인지 이랬으면, 뭐, 안 가고, 몇 개를 이었겠다, 이거.
여러분, 봤지요? 삼지입니다, 삼지. 사지까지 나옵니다. 봐보세요.
절대 사진 안 잡겠습니다, 이렇게 하고. 이거 좀 따라줄까?
자, 한번 두 번째냐. 저는, 아까 얘기했던 낚시 초보입니다. 일로, 이거, 깔치는. 먼바다는.
바지다,
그러니까, 아니, 왜, 난 안 깔았냐?
바지다, 좀 밑에 바지.
그 드레드가, 드레드 빼라.
대시티 볼이, 플로팅.
이 두 개를 빼라고요.
어, 새로 세팅해. 아, 아, 조금 있다가, 이거 지금 난리 났다.
행수 재단 났다, 지금.
펑펑한다, 펑펑.
지금 갈치가 어마어마한 사이즈를 지금 어마어마하게 잡아. 어.
계속 좀 부각시키 주세요. 승록이 포인트라고.
성록이가 이 괜찮은 포인트라면서 오라는 게라. 그래갖고 내가 왔어, 여기를.
오.
좀 아,
그러면 안 돼요. 응. 글쎄, 하고.
우, 한 비춰주세요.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 보여주세요. 우와, 삼지 반 있다, 삼지 반.
왔다. 왔다, 왔다.
왔습니다, 왔습니다.
우와. 우와, 이거. 액션, 액션이 너무 심하다, 이거.
우와, 우와, 이거 뭐야.
이상 사이즈가 나온다는 거야.
우와.
오지, 아이가. 파이브지. 아.
진짜 작습니다. 가고 있다, 안 갔다.
야, 그거, 이는 이십 반.
한 이십 반. 한 이십 반 됩니다, 이십 반. 와. 맞지? 형님.
이거 이제 이제 감 잡았다, 이제. 자, 끝났다. 갈치 내, 다 미치다.
이제 그만하고 철수해야 되겠습니다. 저도 내 새벽에 지금 올라가야 되고, 또, 어, 같이 낚시 영상을, 어, 시간이 되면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도 이게 처음 배우는 거라서 한번 더 해보고, 다음에 좀 더 정확하게 설명도 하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힘듭니다. 와, 이거 처음 해보니까 지금 한 몇 마리, 한 세, 두, 두세 마리 몇 가와 잡아봤는데 오징어는 안 나오고, 이 채비부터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나중에 다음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